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 이제 점심시간이 지났고 한번 또 여러분에게 삼성전자 관련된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즐거운 시간이 되겠죠. 아침에는 뭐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난리였는데 어, 지금은 개미 울음, 개미가 아니라 참 <laughs> 개미가 아니고 매미 울음소리 때문에 난립니다. 어, 작년에도 제가 개미를 매미로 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매미, 응? 개미를 매미가 아니고 매미를 개미라고 한 것 같아요. 매미 울음소리 장난 아니네요. 어, 아주 시끄럽게 울고 있습니다. 어, 꼭 뭐 엄마한테, 엄마한테 밥 달라고 하는 그런 울음소리 같아요. 어, 주가 좀 올려달라는 울음소리라고 저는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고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새벽에 봤더니 미국 장도 영 시원찮고 어, 반도체 섹터 떨어지고 그래요. 근데 트럼프가 되면은 어, 주가가 더 폭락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또 달라질 겁니다. 약간 좀 일시적인 조정은 와요. 워낙 그 사람이 말이 좀 약간 거칠고 어, 좀 강하다 보니까 어, 떨어질 수는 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그 아메리카 퍼스트예요. 결국 미국 주식은 다시 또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미국 주식이 빠졌잖아요. 음, 조정은 받겠죠. 하지만 다시 또 적응을 해서 또 올라간다. 어, 본인도 어, 선거가 지금 중요하잖아요. 선거 중요하죠. 대선. 대선에서 이기려면은 중도표 끌어와야 돼. 어, 중도표 끌어오려면은 주식시장을 좀 띄워줘야 합니다. 만약에 주식시장이 개판이 되면은 어, 중도표들이 다 돌아서 가지고 트럼프를 안 찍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제 그런 걸 고려하기 때문에 <laughs> 너무 주식시장을 짓누를 수는 없을 겁니다. 어, 짓누르면 결국 본인이 이제 피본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조정 받다, 받으면은 그때가 저는 좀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조정이라는 게 옵니다. 지금 실적이 안 좋아서 떨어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실적이 엉망이고 개판이라서 떨어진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그냥 대책 없는 그 말을 쏟아냈기 때문에 그냥 투심이 약간 꺾인 것 뿐이지, 쫄은 거지. 일종의. 쫄 필요도 없는데 많이 쫄잖아. 보면은 어, 기관들도 많이 쫄아요. 음? 의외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지 절대로 뭐 기업 실적이 엉망이고 개판이고 좀 불투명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두려워하지 맙시다. 쫄 필요 없습니다. 어, 삼성을 꾸준하게 이제 모아가야죠. 삼성전자. 어, 지금 아니면 또 언제 모으겠습니까? 열심히 꾸준하게 모으다 보면은 여러분에게 또 좋은, 어, 결과가 올 거라고 저는 봐요. 삼성전자가 오는 삼십일 일이죠. 이 분기 확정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어요.
여기에 엔비디아랑 함께 진행 중이던 에이치비엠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에 관련된 관측이 나오고 있더라. 음? 앞서 삼성은 이 분기죠. 그 에이치비엠 쓰리 대량 양산에 음, 들어가겠다고 발표를 했지만은 품질 테스트가 지연이 되고 있다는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최근에 몇몇 시장 조사업체랑 외신 등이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그런 소식을 전하고 나서더라는 겁니다. 삼성은 이런 분석에 아직 묵묵부답이다. 묵묵부답이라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삼성은 정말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에이치비엠 쓰리이의 그 대량 양산에 성공했다, 성공했다라는 깜짝 발표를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없을까요? 왜 갑자기 품질 테스트 통과설이 어? 솔솔 나오고 있을까요? 지난 십팔 일에 중국의 월스트리트 뉴스와 티엠티 포스트 등 일부 매체에서 어, 그 대만의 그 공급망 소식통을 인용을 하면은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가 엔비디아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사실을 단독으로 알게 됐다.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보도를 했고 그 두 매체 모두 온라인 매체로 비교적 인지도가 높, 높지 않은 그런 매체인데 하여튼 거기 나왔어요. 어? 인지도는 높진 않네요. 이들은 대만의 공급망 소식통이 누구인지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해당 보도들은 여러 주식 커뮤니티와 다른 중국 매체 등을 통해서 일파만파 이제 퍼진 거죠. 앞서 지난 십칠 일에도 어, 더블유씨씨 에프티텍이라는 거 있는가 봐요. 참 이름도 특이한데. 근데 그런 매체에서 삼성 reportedly passes NVIDIA's 에이치비엠 쓰리 이 qualification test, supply expected to initiate next quarter. 뭐 이렇게 하여튼 발음이 안 좋네. 하여튼 삼성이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품질 테스트 통과, 다음 분기부터 공급 시작 예정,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supply expected to initiate next quarter. 그러니까 다음 분기에 이제 공급하겠다. 뭐 그런 보도인데 이 매체는 삼성이 몇 달간의 소문과 그런 개발 끝에 마침내 에이치비엠 쓰리 메모리에 대한 엔비디아의 신뢰를 얻는데 성공을 했다. 어, 성공을 했다. 그래서 대량 양산을 본격적으로 준비 중이다. 이렇게 전했답니다. 대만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에서 역시 삼성의 공급망 파트너 일부가 최근에 에이치비엠과 관련해서 빨리 주문하고 용량을 예약하라고 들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의 공급망에 포함된 어, 일부의 대만 업체들은 품질 테스트 통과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런 업체들을 통해서.
어, 삼성은 이러한 보도 및 분석들에 대해서 아직 특별한 대응을 하지 않아요. 아직 특별한 대응을 하지 않는다. 하지 않고 현재 뭐 어떤 상황이냐, 묵묵부답이다. 왜 묵묵부답일까? 어, 그러나 일각에서는 삼성이 오는 삼십일 일 있을 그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에이치비엠쓰리 대량 양산 시작을 정식으로 발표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럼 내가 볼 때는 진짜 말 그대로 삼십일 일 날 컨퍼런스 콜, 이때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때 발표를 하지 않을까. 음, 공식 발표. 그리고 이르면 내달 공급을 시작할 거라는 분석도 있다는 거죠. 음, 삼성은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지만 에이치비엠 관련 한 방이 필요한 거예요. 한 방. 어, 삼성이 그 디에스 부분이 올 이 분기 이십칠조에서 이십팔조 원대 매출, 육조 원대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이 범용의 디램 가격 상승과 기업용 에스에스디를 필두로 해서 이 고성능 낸드 수요 증가에 에이치비엠 수요 폭증 등이 실적 개선을 이끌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에이치비엠 시장 큰손인 엔비디아를 뚫지 못했습니다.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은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가속기에 그 자사의 에이치비엠을 탑재하고 있네요. 어, 삼성은 팔 단, 뭐 십이 단 이렇게 에이치비엠쓰리 제품 공급을 목표로 현재 테스트 중입니다. 특히 타 경쟁사 대비 차별화가 가능한 이 십이 단, 이 십이 단 제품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습니다. 밀고 있어요. 업계에서도 엔비디아도 삼성의 에이치비엠 공급이 절실하다고 보는 거야. 즉 삼성이 물건을 대줘야 하는데 안 대주니까 자기들도 답답한 겁니다. 어, 지금 에이아이 가속기 주문이 막 밀려들고 있는데 삼성이 메모리 삼 사 중 가장 capa가 커요. 그래서 왕창 받아들여가지고 만들어 찍어내야 하는데 <laughs> 삼성이 저러고 있으니까 속 터지는 거죠. 어, 엔비디아는 하반기 차세대 에이아이 그 가속기 블랙웰 출시를 앞두고 있어요. 최근에 블랙웰 주문량을 당초 계획보다 이십오 퍼센트 어, 늘렸다는 대만 외신 보도가 있는데, 엔비디아가 물량을 늘린 것을 두고 삼성의 에이치비엠 납품이 임박했다는 분석도 있어요. 현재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이 capa만으로도, capa만으로는 물량 증가가 거의 불가능하다. 어, 그렇기 때문이랍니다. 불가능하다. 앞서서 하이닉스는 올해뿐 아니라 내년 에이치비엠 물량까지 매진됐다고 밝혔죠. 어, 여-, 지금 또 디램 시장에서 에이치비엠 매출 비중은 지난해 팔 점 사에서 올해 이십 점 일 퍼센트로 크게 늘어날 겁니다. 삼성은 올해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을 전년보다 한 이 점 구 배 정도, 이 점 구 배 정도 확대할 계획이고, 삼성의 에이치비엠 점유율은 지난해 기준 사십육 퍼센트인데, 음, 하이닉스의 삼 퍼센트포인트가량 뒤지고 있네요. 엔비디아 납품에 성공할 경우 하반기 실적 개선에도 긍정적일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좀만 기다려 봅시다. 어, 삼십일 일 날 제가 볼 때는, 어, 공식 발표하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